네, 많은 것도 배우고 조언도 듣고 네, 스스로가 더 성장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니었을까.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지세요. 어? 무당이 돼서 어떻게 흉가 같은 데 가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물론 함부로 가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천하신궁 매화도령입니다. 개인적으로 컨텐츠나 이런 것들이 좀 욕심도 많고 방송적이나 그리고 또 이쪽에 다른 세계관 그리고 한국에 대한 이제 여러 전통, 역사, 전설 그리고 귀신에 대한 것들을 좀 많이 공부를 하고 어떻게 보면은 도를 닦고 왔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 그래도 나름 좀 유명한 팀에 잠깐 한 일 년 동안 몸을 담고 있다 보니까 네, 많은 것도 배우고 조언도 듣고 네, 스스로가 더 성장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니었을까, 좋은 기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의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무속적인 부분과 무서운 이야기, 미스테리, 그리고 흉가 등이 있겠죠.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지세요. 어? 무당이 돼서 어떻게 흉가 같은 데 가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물론 함부로 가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 제가 가는 목적성은 흉가에 가가지고서 이제 좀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을 좀 넋이라도 달래드리고 도와드린다고 하면 저 또한 무당으로서 업을 닦고 무당에 걸맞는 행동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무당은 업을 닦아야 돼요. 업을 닦기 위해서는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도 많이 도와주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리고 저는 이제 스트리밍을 하면서 얻는 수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힘드신 분들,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많이 쓰여질 예정입니다. 항상 그런 마음가짐으로 방송하고 있어요. 점사 방송은 하지는 않을 거고요. 무속인이라고 해가지고 꼭 틀에 박혀야 되나? 그건 아니거든요. 이제 무속인은 특별한 재능을 가졌을 뿐 이제 모든 사람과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친숙한 이미지로 많이 다가갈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앞으로의 컨텐츠도 많은 거 보여주시고 이제부터 시작해볼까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